반드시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고 사람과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하는 일마다 성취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이렇게 도움 줬는데 도움을 받아 칭찬받는 거, 상도 받을 수 있고 모든 그러니까 앞날이 꽉 찬 보름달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분들은 흑토끼 해에 자 임신생이 32, 44, 56세, 68세가 있습니다. 근데 32세 임신생이 좀 좋아요. 나쁘지 않고 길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년운세 원진이 되고 육갑의 오행에서 상극의 삼재가 들었으나 천상에서 천귀인이 나를 강력하게 지지해 주는 거야. <laughs> 밀어주는 거 있잖아. 으야으야 샤샤샤 밀어주자. 응원해줘. 나를 응원해주는 거야. 그래서 응원해줘서 운이 문이 강력하게 운해서 우리가 있잖아. 이게 꽃이 있으면 이게 꽃이라 치면 꽃만 있으면 돼요. 여기 물이 빠지는 거, 이 받침이 있으니까 이게 이쁘잖아. 없으면 안 되니까 꽃이 피게끔 물을 줘서 받침해서 같이 융합을 이뤄가게끔 하는 거. 꽃 받침을 그러니까 내가 안 있으면 밑에 받치면 사람 직원이나 사람들 아니면 나는 직장 간데 직원이나 의상사들 그래서 이쁨을 반해서 겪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강력하게 뒷받침이 돼주는 거죠. 좋은 거죠. 그러니까 뭐 같이 있는 동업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반려자, 여자, 결혼, 무슨 문서, 자격증 하면 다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운세가 좋긴 해도 흉신들이 그래도 또 사람들이 잘 되면 너 잘만 되나 보지. 잘 되면 배 아픈 거야. 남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면 좋은데 남이 해봐 배 아파. 그러니까 남들이 애인이 생기면 좋은데 지가 애인이 안 생기면 저 불륜 같은 거. 근데 내가 생기면 로맨스야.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된다는 얘기야. <laughs> 그게 들어온다는 거야. 그래서 임신생들은 좀 약간 뒷담을 깐다는 거지. 남자 되면 배 아프고 나 안 되면 승질 나는 거야. 근데 나도 그래. <laughs> 그럴 수 있고. 자, 경신생이 좀 안 좋아. 44살 사사구통에 걸렸어. 아파, 근심, 상포, 우한, 가정, 불화, 부모, 형제, 시끄러, 쌈나. 내가 직장 나가면 동료들하고 싸우고 구설 시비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탈이 나는 격이에요. 그러니까 용을 타고 범을 타니 변화는 무상하더라. 나쁘진 않아요. 용과 범은 하늘에선 용이 왕이고 산에선 범이 왕이고 땅에선 말이 왕이야. 근데 범과 용이 만나 우리가 대문에다 옛날 입춘대길과 용용자와 범우자를 써 출입문에 대문에다 딱 붙여놓는 게 뭐냐? 잡기 잡신이 못 들어오고 입춘대기는 모든 길을 기름하게 좋은 일이 있어. 이거는 그런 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우물을 파면 한 우물만 파란 얘기야. 이거 있잖아. 용두사미격. 이걸 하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수고한 뒤에는 그 뒤에는 분명 그 대가가 옵니다. 내가 고생했으니까 그 대가는 와. 근데 상대방이 하는 일을 마치 봄을 만나는 것 같은데 도처에 기쁨은 있으나 기쁨은 있다. 또한 기인을 말여 어려운 일들을 해결나갈 수는 있죠. 그러니까 위기상에서 대처를 잘하고 나가면 내가 그 어려운 결국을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기운이 들고 강록에 두르는데, 근데 주색잡기, 바람기, 여자 남녀, 삼력관계, 부부 이별, 안 그랬는데도 그랬거라 했는데 이런 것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탕주기 허공을 바라보고 둥구름을 잡을 수 있으니 그걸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니까 사사두구 때 건강을 조심하십시오. 너무 건강이 안 좋아요. 그리고 아파. 그리고 아까 이제 돈 탕진 이별 나는 거야. 그래서 경신색이 사사구통이 걸렸으니 돈 조심하라는 거. 다른 거 없어. 돈 조심 좀 해서 그거를 잘 넘어가야 된다는 거. 자, 대박인 무신생. 68년생 원숭이띠. 무신생들은 약간 반반 치킨. <laughs> 반반. 피자야. <laughs> 반흉, 반반, 귀람, 흉함이 같이 겹쳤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이죠. 삼재가 걸려들었긴 해요. 그래서 유년의 금년세 대기라 편이기도 합니다. 아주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좋기도 하지만 천상에서 천관의 기인이 도와서 문서, 이지, 자리, 변동, 혼인, 대길, 또 금전, 운이 복이 들어옵니다. 복복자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머리에 울간을 관을 써요. 관. 관을 쓸 수 있고 진급, 승진, 업그레이드 되는 절호의 기로는 와요. 그러니까 혼인대기 선거인들은 당첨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나 뜻밖의 재앙도 옵니다. 6, 7월 달에 조심하십시오. 그때는 뒤통수, 배신, 배반, 믿는 특계 발등 찍히고 구설, 망신, 흉살, 흉액살, 상포, 아파, 병원가 이럴 수도 있습니다. 반반이랬죠. 그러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잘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자, 병신생이죠. 68세 됐네요. 네, 올해. 이분들은 좋습니다. 오행의 상국의 원진이 들었으나 삼재가 덮쳤어도 그래도 목마른 땅에 용이 물을 얻어먹냐. 용들이 물이 말르면 못 살아요. 죽어. 사람이 공기와 물이 없으면 사람은 다 죽습니다. 물만 있어서는 사람은 살아요. 탕진, 수분이 되니까. 그래서 구제민을 하여 생명을 펼치는 거. 목마른 거야. 살 것 같아. 사람들 살 것 같아. 물이 최고야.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목마른 일이면 하는 일이 모든 일이 잘 되고 풀릴 수 있고 하는 일이 점차 돌다리를 두는 게서 일거리가 풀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고 사람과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하는 일마다 성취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이렇게 도움 줬는데 도움을 받아 칭찬받는 거. 상도 받을 수 있고 모든 그러니까 앞날이 꽉 찬 보름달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분들은 그게 68세니까 이제 뭐야 어느 정도 내 자리가 꽉 찬 거잖아요. 나이가 있잖아.
모든 거 갖추고 있고 집도 안정이 돼, 가정도 안정이 돼, 돈도 안정이 돼 이럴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자식들도 이제 안정돼 결혼한 거예요. 안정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68세 분도 괜찮긴 해요. 근데 지금 문제는 경신생이 최고 안 좋습니다. 44살 잘 풀고 가시고, 무진생 원숭이띠도 삼재 삼재인데 잘 풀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복삼재가 있다도 삼재는 삼재입니다. 자, 그래서 신자진의 삼재에 대해서 말씀을 잘 드렸고, 말씀을 드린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삼재풀이 10월부터 시작을 하고 지금부터도 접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동지담이 11월 달입니다. 11월 달에는 1년 액맥이 홍맥이 하기 때문에 삼재풀이 동지풀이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실 분들은 이거를 참고해 들으시고, 옛날부터 돌다리도 두들겨서 나쁜 거 없고 미리미리 예방접종해서 나쁜 거 없답니다. 그러니까 미리 나한테 안 좋은 거 있으면 예방제도 잘하고 삼재풀이 잘 풀고, 자, 언제든지 상담에 콜이 돼 있습니다. 전화 주시고 삼재 두신 분들 그래도 꽃길만 걸으시고, 안 좋은 게 많으니까 그래도 삼재풀이는 꼭 하고 넘어가십시오. 꽃길만 걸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